헤헤. 오! 다 됐다. 한번 호박했다가. 뭐지? 뭐야? 한 명 떨어뜨려보자. 와! 호박이 많이 자랐네. 아, 뭐야? 호박이 늙어버렸잖아. 다시 만들어야겠다. 아하. 뭐야, 그거야. 이제 알 가져갈 수 있겠어. 으하하하. 아, 아들 정말 보기 좋네. 아, 차 마시자. 빨리 해! 네, 알겠습니다. 어이, 뭐야? 간다! 이놈 자식! 아, 새총으로 가겠어. 야, 새총으로! 아야! 아, 늙어버렸잖아. 늙어버렸다. 세상에, oh my god! 어이, 공격해야 하는데. <laughs> 이놈 자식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으아, 간다! 아야, 늙어버렸어. 어. 저까지 이놈 자식. 으아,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, 나도 늙어버렸네. 어우, 어우, <laughs> 아, 다행이다. 알 가져가자. 가야 하는데. 아이, 늙어서 못하겠어. 아하, 우리도 이제 알 가져가자고. 오! 이제 가져갈 수가 있겠구나. 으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어이, 뭐야. 안 돼! 우리도 늙어버렸어. 어떡해, 우리도 늙어버렸어. 앞이 잘 안 보여. 우리도 늙었어. 알 가져가자. 아이, 뭐야. 아, 빨리. 가져가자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떡해. 빨리. 카드놀이 할까? 아씨. 여기 하트. 아이, 뭐야. 아, 어떻게 할 거야? 여기 갈래. 아이, 진짜 못하겠어.